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띠해 어, 소띠 운세 일 년 운세를 열두 하우스로 한번 봐드리려고 합니다. 어, 소띠 신축년 해, 해에는 건강하시고 정말 어, 대박나시고 소원 성취하시고 만사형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년 운세 한번 열두 하우스로, 열두 하우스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볼게요. 어, 소띠분들 어, 이십일 년 소, 신축년에는 나는 어떤, 어떻게 지낼까? 자, 돈복은 어떨까? 뽑았습니다. 지인들하고는 어떻게 지낼까? 자, 부동산 복은 어떨까? 나의 즐거운 문화놀이는 어떨까? 자, 건강은 어떨까? 나의 연애 동업 계약은 어떨까? 나의 눈먼 돈 보너스는 어떨까? 종교 철학 신념은 어떨까? 나의 일 비즈니스, 나의 인복, 나의 수호천사는 어떨까? 조력자, 숨은 조력자 적은 어떨까? 어, 이십일 년도 나의 일 년은 어떻게? 어, 팁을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자, 컬러도 한 장 뽑겠습니다. 컬러도 열세 장 뽑겠습니다. 자, 이십일 년 소띠 나는 어떨까? 어, 나의 돈복, 나의 지인, 형제, 자녀, 나의 부동산 아버지복, 어, 나의 즐거움, 문화놀이, 나의 건강, 희생봉사, 나의 연애 동업계약, 나의, 어, 눈먼 돈 보너스, 종교 철학 신념, 연애 일 비즈니스, 나의 일 비즈니스, 나의, 어, 수호천사 인덕, 나의 숨은 조력자 적은 어떨까? 그러면 나는 어떤 팁을 이렇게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보겠습니다. 자, 어, 나는 자, 어, 좋네요. 자, 이십일 년 신축년 소띠 나는 어떻게 보내냐면 아프로디테가 나왔죠. 금성의, 금성의 이제 황, 황소방이죠. 어, 돈도 벌고 즐겁게, 어, 이렇게 멋도 내면서 돈도 벌면서, 어, 이렇게 어, 레저라든가 즐겁게 보내지 않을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의 돈방을 볼게요. 돈도 이렇게 어, 양 이렇게 사랑 카드가 나왔죠. 돈방에도 사랑 카드가 나와서 양자리 화성의 어, 황소의 금성이어서 이렇게 욱하는 기준도 있지만 어, 돈도 이렇게 어, 금성으로서 블링블링 사랑 카드가 나왔죠. 돈보 어, 컬러도 이렇게 돈 컬러가 붙었네요. 그리고 나의 지인들하고 어, 이거는 묵상하라, 기도하라. 부처님이 나와서 나의 지인, 자녀 이렇게 아는 학연 지연들은 어, 기도하고 마음을 비, 비우고 그러면 어떨까 싶어요. 어, 컬러는 연두가 나왔죠. 새로 시작하는 컬러가 나왔죠. 음, 그리고 나의 아버지 복이나 부동산 복은 마스터 토성의 염소자리죠. 이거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이거는 대기만성형이에요. 예를 들어 묶여놨던 어, 임야라든가 논밭 이런 게 나중에는 큰 돈이 되는 거죠. 그리고 컬러는 즐거움이 있는 거죠. 이거는 부동산 아버지 복은 시간이 걸리지만 나중에는 꼭 성과가 있는 카드랍니다. 자, 오 번은 아, 나의 즐거움 카드는 나의 문화놀이 즐거움은 신데렐라 꿈인데 너무 거기에 어, 많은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 컬러는 이제 정확한 인디고 확실한 이제 신뢰가 있지만 고집이 있는 나의 주관이 어, 투철한 컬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건강 카드에 볼게요. 건강, 나의 건강 희생 이거에는 보면은 어, 쌍둥이 자리에 수성에 사수에 저기가 나왔죠. 목성이 나왔죠. 쌍둥이는 어, 제머나의 수성이죠. 사수 목성은 어, 관절 이런 거, 역마 이런 거거든요. 관절 좀, 관절 조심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관절 건강은 관절을 살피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컬러도 이제 하얀 컬러가 나왔죠. 하얀 컬러는 새로 비워버리고 새로 시작하는 정화의 의미가 있죠. 자, 뭐, 보면은 어, 나의 어우 나의 연애 동업 어, 동업 계약에는 두 명이 나왔죠. 두 소녀가. 이거는 어, 삼각관계라든가 두 마음 양다리가 아닐까, 두 사람을 가지고 고민하지 않을까, 어, 계약할 때도 이거 할까 저거 할까도 싶고 연애운에서도 누구를 택할까 고민이, 고민이 나왔네요. 이제 컬러도 이제 즐거운 컬러가 나왔죠. 약간 약하지만 아유, 행복한 고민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보고 나의 눈먼 돈 보너스, 어, 보너스도 있을 것 같아요. 보너스도 이렇게 어, 컬러 황금색이 나와서 큰 돈이고 가, 나를 나한테 갖다 바치고 어떤 이렇게 기분 좋은 일, 보너스, 행운 이런 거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나의 저거 종교 철학 신념은, 종교 철학 신념은 이거는 어, 균형을 맞춰야죠. 밸런스. 천칭 자리에 명왕성 전갈이 나왔죠. 이거는 어, 종교 신념 철학이 내가 그런, 아, 이거를 첫눈에 반하는 거죠. 종교도 내가 여기에 심취돼서 반하는 거고 그런 건데 이제 저기 저 내가 끊어낼라 해도 잘 못 끊어내는 건데 이거 너무 빠지지 마시는 걸로, 너무 빠지지 않는 나의 신념이 이제 확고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일 비즈니스 보겠습니다. 일 비즈니스는 어, 사자자리에 태양이 나왔죠. 양자리 화성에 어, 나와의 싸움이죠. 얼마나 왕, 왕자리 얼마나 자존심이 세겠지만 어, 욱하는 기질과 어, 그런 열정이 있죠. 그래서 나와의 자존심 싸움이 있죠. 나의 일 비즈니스 사업에서는 너무 자존심을 내세우는 것도 있지만 너무 그러다 보면 욱하는 기질도 있지 않을까. 너무 자존심 내밀지 말고 표현도 하시고 밀어붙일 땐 밀어붙이고 이렇게 봐드릴게요. 컬러는 이제 퍼플이 나왔죠. 보라색, 바이올렛, 어, 치유, 힐링 이런 거, 이렇게 명상이 필요한 거예요. 너무 일 비즈니스에 너무 나의 자존심만 내세우지 마시고 힐링과 명상을 하시면 탁월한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어, 저거는 인복이죠. 수호천사는 꼭두각시가 나왔죠. 이거는 어, 내가 원하, 내가 시키는 대로 상대방이 다 해주실 것 같아. 해주실 것 같고, 어, 컬러도 이제 블루가 나와서 움직임이 있는 거죠. 내 말에 설득을 해서 상대방이 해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나의 숨은 조력자 적은 이렇게 양자리 화성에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양자리가 어, 그 나이로 치면 여섯 살, 일곱 살이에요. 그래서 약해요. 상대방 어, 숨은 조력자나 적이 이렇게 열정적일 수 있지만 끝까지 저, 나의 어, 조력자는 이렇게 나를 열정적으로 도와, 도와주죠. 그리고 적도 나를 해방한다지만 끝까지는 못해. 여섯 살, 일곱 살 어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음, 팁은 이제 이게 나왔죠. 어, 완성을 꿈꾸지만 어, 성배 카드가 나왔죠. 성배에 물고기, 물병, 물고기 다 영적인 컬러, 물, 물 사인이 나왔죠. 다 물고기 자리에 물, 물에 천왕성 힐링 넵툰이 나와서 어, 그리고 성취도는 있죠. 옐로우가 나와서 이거는 좀 기도를 해보세요. 내가 완성을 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내가 성공도 해야지, 결혼도 해야지, 연인도 있어야지, 뭐 집도 사야지, 집도 큰 걸로 넓혀야지, 승진도 해야지, 합격도 원하지만 약간 이 퍼센트 부족이니까 기도를 하시는 걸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기도를 해보시면 어떨까 봐드릴게요. 자, 볼게요. 자, 일월달 이십일 년 신축년 일월달은 굉장히 풍요롭고 이렇게 행복하지 않을까. 앞으로 뒤태가 굉장히 화사한 풍요롭게 이렇게 한가하게 놀고 있으니까는 어, 주변 환경도 좋고 물질 이런 게 너무 행복해 보입니다. 일월달. 자, 이월달도 사랑이 나왔습니다. 이월달도 좋습니다. 사랑이 나와서 어, 사랑스럽게 이제 연인이 없는 분들은 어, 열정적인 연애도 해보시고 어, 부부들도 열정적인 연애 감정을 가지고 이렇게 사랑을 해보시면 이렇게 어떻게 좋을까요? 자, 삼월달에는, 삼월달에는 묵상이 나왔죠. 묵상이 나와서 이달은 기도해 보시는 달로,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마음을 내려놓으시는 달로 봐드리겠습니다. 자, 오월달 사월달, 자, 마스터 카드가 나왔죠. 사월달 어, 마스터 카드는 이제 저거죠. 대기만성형이죠. 사월달. 사월달에는 어, 좀 묵묵히 기다리고 참고 하면 사월 끝자락에는 어, 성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오월달에는 너무 이제 기대를 하지 마세요. 신데렐라 꿈인데 이거는 너무 남의 정원에 나무를 지, 심고 있죠. 내게 안 되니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기 마시는 달로 봐드릴게요. 자, 유월 달에는 어, 스승과 도제 카드가 나왔죠. 유월 달에는 어, 평형선이에요. 너무 막 급부상하지도 않고 추락하지도 않고 일정의 평형 안정적으로 가는 달입니다. 유월 달. 어, 칠월 달에는 경쟁을 하는 달이 아닐까. 비교하는 달입니다. 칠월 달에는 경쟁자가 있지 않을까. 이 경쟁에서 요즘은 다 치열한 경쟁이죠. 경쟁에서 승리하시고 거기에서 이제 뽑혀야 되겠죠. 자, 팔월 달에는 물질과 영혼인데 이거는 나한테 다 갖다 바치는데 너무 물질에만 연연하지 마시고 사람도 챙기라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어떻든 물질도 생길 수 있는 달이죠. 나한테 다 갖다 바치니까. 구월 달 보겠습니다. 구월 달에는 어떤 첫눈에 반하고 뭐 이렇게 꽂혀가지고 어 거기에 중독되는 거죠. 예를 들어 게임이라든가 주식이라든가 도박 이런 거 잡, 잡기도 될 수 있어요. 이거는 끊어내려고 하지만 잘 안 끊어내지만 어, 좋은 거는 뭐 해야겠지만 안 좋은 거는 끊어내려고 노력하셔야겠죠. 자, 시월 달 볼게요. 시월 달은 어, 나와의 자존심 싸움이죠. 자존심 싸움. 어, 자존심을 내세울 때는 내세워야겠지만 요즘 같은 때는 조금 자존심 내려놓을 때는 내려놓으셔도 그게 어, 자존심 깎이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십일월 달에는 꼭두각시 카드가 나왔죠. 꼭두각시 카드가 나와서 어디에 시키는 대로 해야 될지 내가 누구를 조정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자, 십이월 달에는 다시 열정적인 어, 그 양자리 화성 전사가 가죠. 열정적으로 굉장히 달려가고 있죠. 우리가 열정이 식으면 안 되죠. 근데 팁 카드에는 이제 성배 카드가 나왔죠. 그래서 제가 오쇼젠으로 이제 한, 하나를 더 붙여보겠습니다. 팁 카드에 뭐가 나왔나 보겠습니다. 아, 모먼트 모먼트 순간에서 순간. 어, 그래도 이제 이 퍼센트 부족, 아, 완성이 약간 모자랄 수 있지만 기도와 열심히 노력하시면서 이 퍼센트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십일 년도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거 급하게 하지 마시고, 어, 차근차근, 어, 차분히 이제 여유를 가지고 하시면, 어, 완성을 향하는 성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일 년 자, 어, 소띠분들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고 소원 성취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십시오.